근데 봉길아, 너는 샤인을 공판장에서 떼오잖아.
음. 음.
김천에 막 엄청나게 많은 샤인 농가들이 있는데 왜 농가에서 직접 사입하지 않고 공판장에서 구매하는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어?
아, 이거 참 그 소비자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좀 사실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어떡할까 정말 고민 많이 한 부분인데, 어, 나는 저 판매자, 셀러인 거잖아.
음, 음, 음.
그 대기업을 비롯한 모든 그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판매하는 이 셀러들은 그들이 최선을 다하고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 그 객체는 소비자, 고객님들이잖아.
그치.
이게 절대 뭐 나한테 물건 주는 공급자가 아니란 말이야.
음,
그 나는 소비자의 이익을 위해 최, 그 상품의 동일한 품질 전제하에 가장 저렴하게 물건을 구매해야 되는 사람이잖아.
음, 음,
그런 차원에서 나는 공판장을 선택한 거라고 봐줬으면 좋겠어.
음.
나라고 농장주 사장님들 뭐 접촉 안 해봤겠나? 한 스무 군데 정도 컨택하고 이야기하고 정말 정말 많이 뛰어다녔거든.
그치.
근데 이거 하, 좀, 좀 안 좋은 리뷰 달릴 수도 있고 나 욕할 수도 있는데, 스물이면 스무 분의 농장주 사장님들이 전부 경매 낙찰가보다 뭐 한 이삼천 원씩 더 요구를 하셔가지고 결국엔 못하게 됐지.
아, 음,
이게 그렇게 되면 나는 거래 못해.
그치.
어. 근데 또 농장주 사장님들도 당연한 것이, 이게 공판장에 내 마음대로 수확해서 내 마음대로 또 출하하면 따박따박 그 경매대금 받을 수 있는데 굳이 공판장 가격으로 나한테 맞춰줄 이유가 없는 거지.
음, 그치. 그것도 이해가 되네.
근데 또 다시 말하지만 나는 셀러고 고객님의 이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사람인데 이게 농장주들하고 조건이 맞지 않았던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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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
근데 또 그렇다고 또 공판장 물건이 안 좋으냐, 이게 절대 그렇지가 않은 게, 이건 좀 뜬금없는 그 참회 이야기로 넘어가는데, 예전에 그 저녁 여섯 시 내 고향 뭐 이런 프로그램에서 성주에서 최고의 당도로 농사 잘 지어가지고 뭐 상도 받고 하시는 농장주분을 인터뷰를 했는데, 그분한테 어떠한 판매자가 뭐 붙어가지고 그 판매자한테 뭐 물건 공급해주는 것도 아니고 백 퍼센트 공판장으로 나간다고 하시는 영상을 내가 봤거든.
아,
그렇다면 나는 그날 그날 공판장에 나오는 샤인 중에 최고로 맛있는 샤인들을 낙찰받아서 판매를 하자는 전략으로 내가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해 나오고 있지.
음, 아,
그 지금 거래하는 그 중도매 사장님이 정말 꼼꼼하게 잘 봐주고 계시니까 어, 나도 안심하고 그 중도매 사장님한테 공급을 받고 있는 거고.
음, 음,
그리고 내 채널에 영상으로 내가 종종 올리는데 십팔 브릭스, 십구 브릭스 뭐 거의 다 그렇게들 나오고 있으니까 또 그 사장님 믿고 나는 가는 거지.
아,
<laughs> 어째 좀 답이 됐는지 모르겠네.
아, 그래 나는 왜 농가에서 안 사고 공판장에 사는지 궁금했었는데 그 네 말 듣고 보니까 공판장에 사는 게 더 소비자한테도 합리적이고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기는 하네.
고객 만족?
음.
<laughs>